어서 오세요, 형님.
저녁 해놨지?
아유, 그럼요. 아, 근데 왜 혼자 들어오세요?
응.
야, 고성탱풍도 좌우간 알아줘야 해요. 난 힘들다 힘들다 하길래 힘쓰다가 정말 바지 버리는 거 아닌가 했더니 힘은 무슨. 아유.
풍이 아니야. 어? 기계가 좋아져 그렇지 옛날엔 진짜로 이 살 뽑다가 바지도 숱해버렸다니까.
아이고, 향기롭지 못하게 저녁 먹을 때 웬 바지 버리는 얘기는. <laughs>
상이나 빨리 차려. 어디 껴들어 주책 없이.
예.
준기는?
예? 아이고, 이 녀석이 뭐 하느라고 넋을 빼고 있지? 준기야! 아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들어가세요.
들. 준기야, 아버지 오셨는데 뭐 하고 있어? 준기 어딨니? 아이고 머니나, 얘 또 변기에가 들러붙어 있는 모양이네. 준기야!
아이 시끄러. 아, 왜 이렇게 시끄러 이 사람?
아유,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변기에 붙어서서 저래요. 이러고 섰다가 쏴 물 내리고 또 이러고 기다렸다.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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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아들!
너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준기 너?
얼른 밥 차려, 배고파.
너 이따 혼날 줄 알아?
아들 뭐했어?
아저씨.
어 그래, 이리 와라 이리 와. <laughs>
야 인마, 너 이 아저씨만 아저씨고 난 아저씨가 아니냐? 이 녀석 인간차별해. 아저씨 기분 나빠?
쓸만한 인간이지 아닌지를 어린애하고 개하고가 제일 정확하게 보거든. 어?
왜 이러세요 아저씨?
<laughs>
준기야 이리 와. 이리 와봐 임마. 야 임마, 아저씨도 자존심이 있어. 좀 봐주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준기야.
저 아저씨는 수염 없어서 재미없어요.
뭐? 너 수염 좋아하니?
네! <laughs> 개수염 좋아해요. <laughs>
그 해가 참 취미가 튄다. <laughs>
튀는 게 한두 가지인 줄 아세요? <laughs> 보통 애가 아니에요. 벅벅 기어다닐 때부터 얘가요?
밥 줘, 밥. 밥!
아이고, 조금만 기다려요. 상을 차려야 밥이 나오지요.
숲에 아무 소식 없었지?
네, 없었어요.
먼저들 시작하세요. 먼저 시작해라.
네.
아니 같이 해야지.
옷 갈아입고요.
네, 여보세요? 어, 언니 조금 전에 들어왔어. 아니. 옷부터 바꿔 입고 간다고 집으로 들어왔어. 그렇지 뭐. 아무 말도 안 해. 나도 아무 말도 할 수 없고.
아니, 혼자 갈 거야. 가자 소리 안 해. 가재도 안 갈 거지만.
그런 소리 하지 말어. 그래도 시부모님인 건 엄연한 사실이잖아. 우진이가 가자 그럼 아무 말 말고 따라 나서. 노인이 너 좋아 안 한다고 너도 같이 그러지 말어. 그러는 거 아니야. 언제까지 그러고 살 거야? 지난 일 다 잊어버리고 너 노력해. 우진이 부모님이잖아. 그래 알았어. 언제 네가 내 말 들었니? 아니 아니 바꿀 거 없어. 바꾸지 마. 걔가 지금 무슨 기분에 처형한테 안부 인사하겠어. 끊어.
그냥 끊었어요. 무슨 기분에 안부 묻겠냐고.
이 사람 또 풍친다. 또 또. 무슨 신명이 돼? 한 이십 명 되지.
아저씨는 제가 세웠습니다. 세웠어.
나도 세웠어 나도.
아저씨.
쉰 명이고 스무 명이고 그만 두세요. 아 그거 갖고 돼요? 백 명이라도 하루 사오십만 원 매상밖에 안 되는데 쉰 명 스무 명 갖고. 아이고 흥분할 일도 셌네.
그렇지만 사장님, 개업도 하기 전부터 간판만 보고 냉면 먹자고 심심찮게 손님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는요, 그 주변에 냉면 인구가 꽤 있다는 징조라고요.
다른 사람 다 그만두고 고선생이랑 아저씨랑 고선생 선생한테 나갈 것만 쳐도 여섯 장이에요. 거기다 집세 내야지, 은행이자 물어야지, 온갖 잡세 물어야지. 불안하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오싹오싹해요.
누난 오싹오싹하고 난 이 머리 뚜껑이 다 뜨끈뜨끈해져요.
삼 개월만 버티면 돼요, 사장님. 삼 개월만 버티면은 소아버지 떨어져 나가면서 삼백오십 같이 떨어져 나갈 거죠? 손님 수 늘기 시작할 거죠? 아, 상관없어요. 온 식구가 다 같이 맨발로 뛰는데 유진돼요.
올게 나중에 하고 수박 먹어.
예, 어이 드세요.
아휴, 형님 밥 주세요.
응? 와, 와.
배고파요.
어 그래. 올게 얘들 왔어. 밥 차려.
나머진 다 차에 있어요. 어차피 제가 다 뛰어야 하는 거니까.
어떻게 잘 나왔니?
아, 기차죠. 기차입니다.
자, 줘봐.
자, 보세요.
이건 뭐 지나치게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닌가?
아, 뭐가 더 있어야 하는데요, 아저씨?
여기 뭐 회냉면에 진수가 있습니다라든지.
에이, 그건 유치해.
아저씨, 유치한 게 가슴을 두드리는 거예요.
여러 소리 넣어봤자 너덜너덜해지기만 해.
아저씨는 왜 꼭 제 반대당이세요?
괜찮지, 홍 사장?
글쎄 잘 모르겠네요. 너덜너덜한 게 좋은 건지 깔끔한 게 좋은 건지. 예, 니들 내 편지. 어, 여기 있어.
아니, 편지는 뭐요?
서울식당에 와서 밥 먹어주던 아저씨들한테 어떻게 인사 한마디 없이 개업을 하니. 재작년부터 연하장 보내던 주소가 있어서.
아이디어 좋고 내용 좋습니다. <laughs>
이거 적당히들 나누어 갖고 가 돌리세요. 중간에 니들 인사라도 나누는 사람들 있으면 한 장씩 주고. 응?
걱정 마세요, 형님. 제가 할게요, 제가. 일일이 집집마다 한 장씩 다 돌릴게요.
그래, 나도 개업하는 날 아침에 나오면서 대문 안에 한 장씩 날려놓을게.
그리고 풍계랑 은표 밥 먹고 봉투 겉봉 좀 써라. 응?
네.
나 전화 몇 군데 걸, 걸 데가 있어요.
어, 그래, 일로 봐.
일 보세요.
어, 아저씨세요? 저 서울식당 홍 사장이에요. 시집이요? <laughs> 아이고 아저씨들 시집 가는데 아저씨한테 부주도 안 받고 그냥 가요? 예. 네. 불난 김에 장사 걷어치우고 시집 가는 대신 불난 김에 자리 옮겨서 새로 개업해요 저. 네, 그래서 돼지머리 하나 필요했어요 아저씨. 내일 오후에 갈 테니까 좋은 걸로 하나 갖다 놔주세요. 예? <laughs> 아저씨는 참.
오빠 얼굴이 지난번보다 나아 보여요.
어, 컨디션도 좋다.
운동하고 무리 안 하니까요.
조심해요, 괜히. 오빠가 대들보인데 대들보 내려앉으면 어떡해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지 그럼.
예, 저희 냉면 가게 손님 좀 끌어달라고 교제하러 왔나 본데 어떻게? 애미 너는 저 네 친구들은 전부 양식당에만 가지 않냐?
왜요, 어머님? 가끔은 냉면도 먹어요.
어, 당신도 한번 가봐. 깨끗하고 아주 괜찮은데.
계모임 같은 거 하기에도 아주 손색 없이 해놨으니까 신경 좀 써줘요.
계모임 같은 건 나는 없고 동창 모임이죠.
그게 그 소리지 뭘 그러? 계모임이나 동창 모임이나.
신경 쓰지 왜 안 쓰겠어요. 신경 쓸게요.
오빠 뭐 우리 집에 손님 접대할 수는 없을 거고 골프 치러 갔다 올 때나 아니면 노는 날 외식은 다른 집 가면 안 되는 거요. 우리 집 와야 해. 안 그랬단 봐라. 내가 둘러 엎을 테니까 그냥.
<laughs> 그래, 알았다.
당신 자극성 있는 거 안 좋아요.
아이고, 안 맡겨줄 테니까 걱정 말아요.
언니.
응, 그래.
엄마는 옛날 친구들 좀 만나고 그러면서 살지. 에이그, 성격이 그러니까 친구가 나만 아나.
뭔 장사 벌려놓고 몸다니까는 얘가 나중엔 별걸 다 트집을 잡는다. 너 지금 내가 애미로 안 보이고 너희 가게 손님 끌어들일 낚싯바늘로 보이냐? 응? 여기 다 낚싯바늘로 보이지? 그렇지?
그래요. 낚싯바늘도 다 시원찮은 낚싯바늘이요. 속상해 죽겠어 그냥.
이거 해필이면 왜 냉면집이야 그래? 응? 그놈 그 질긴 놈 먹어. 끊어도 끊어지기나 하나 씹으니 씹히기를 하나. 이 짝 가닥은 벌써 여기 들어와 있는데 나머지 가닥은 그냥 그릇에 있고. 응? 목구멍은 간질간질. 나는 당최 그 망한 놈의 그놈의 회냉면이 두구만. 에이구.
요즘은 다 가위로 잘라줘요.
아이 잘라도 그 모양이더라.
더구나 이빨 시원찮은 우리네 같은 늙은이들은 어디 그게 먹는 게냐? 그냥 쫄쫄쫄쫄 자동으로 딸려 들어와서는 어? 몇 번 꿀꺼덕거리면 끝나는 게지. 아 왜 허구 많은 음식 장사 중에 그래. 해필이면 그 질긴 냉면집이야 그래.
그 맛에 찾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머니. <laughs>
하긴 뭐 취미도 가지각색이니까. 아 다음은 한식집을 한다든가 그러면은 응? 이 사람 손님 접대 많은 이 사람도 좀 협조를 할 거고, 그리고 쟤 애미도 좀 도움이 될 거 아니야?
아유, 어머님, 장사는 집안 식구 누구 믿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무슨 장사든 모르는 사람을 상대로 해서 손님을 끌어야죠. 아는 사람 몇 갖고 그거 의지해서 장사하려고 들면요, 백발백중 실패해요.
음. 암튼지 나는 그 회냉면인가 하는 건 도통 취미 없어.
엄마 믿고 하는 거 아니까 걱정 마세요.
이거사 그런 것 같으면 왜 늙은이 성격 가장 들먹거려가면서 비유를 건드려? 아이고 지 성격은 얼마나 좋아서.
아이고, 내 성격은 엄마에 비하면 그래도 우찔이에요.
시끄러 이거사. 너 인간 되려면 아직도 멀었어.
엄마!
예, 예, 예. 얘나 등록해야지 참.
걱정 말아요. 만들어놨으니까요.
그래?
몇 달 벌었잖아요.
그나마 쬐끔은 인간이구먼.
아이고.
연락 안 드리고 혼자 가서 치르고 돌아온 거 사죄드립니다, 아버님. 갈 때는 가서 일단 형님 상태를 확인하고 연락드리려고 했습니다만 가서 보니까 형이 너무나 많이 망가져서 오셔서 그 모습을 보기가 차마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랬습니다.
뭐라고? 무슨 말은 있었냐?
살고 싶지 않다고요.
그럼 죽을 작정했던 게야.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어느 집 파티에서 집에 돌아가는 길이었대요. 운전은 형수님이 했다는데 형은 만취가 돼 있었고, 형은 최근에 아마 옛날에 결혼하려 했던 여자를 보스턴에 가서 만났던 모양입니다. 그걸 형수님이 알았고 줄곧 싸우는 중이었대요. 그날도 파티에서 싸우면서 둘이 먼저 파티장을 나갔는데 형수님 말로는 형이 갑자기 핸들에 손을 댔다고 해요. 형수님 괜찮습니다. 완전한 회복이 되려면 반년쯤 걸린다고 하지만.
그리고 다른 말은 없었고.
연락드리지 말라고요. 그리고 거기 무척 싶다고요.
죄송하다는 말도 했습니다.
사돈댁은 딸 곁에 있었던 게 그나마 다행이구나.
네, 형수님이랑 애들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내가 나가서 사돈댁들하고 인사하고 그리고 애들도 좀 보고 너 형도 좀 보고 그러고 들어와야겠구나.
모시고 가겠습니다.
그럴 거 없어. 됐다.
어머님이 잘 받아들여 주셔야 할 텐데요, 아버님.
이게 누구냐? 아줌마!
예, 사모님.
어디 있었는데 불러야 나와요? 출타 중인 사람 있으면은 가까운 데 있다가 부르기 전에 나와 맞아야 하잖아요.
예.
목욕물 좀 틀어놔줘요.
예.
너 이 집하고는 인연 끄는 녀석 아니냐? 집안 망신시키면서 기어이 네 멋대로 결혼식인지 뭔지 해. 집에 인사 한번 없다가 그래. 해외 출장이라는 걸 가면서도 말 한마디 없이 멋지게 가더니 무슨 바람이 불었니?
조용히 해.
무슨 바람이 불어서 무슨 용건이야?
입 닥치고 조용히 못해!
당신 이게 무슨 점잖지 못한 말씀이세요?
한심한 사람. 당신이 한 짓이야 이게. 이게 다 당신이 뿌린 씨요.
밑도 끝도 없이 웬 역정이세요? 아, 제가 뭘 어쨌다고 이러시는 거예요? 너 아버님께 무슨 말씀을 드렸길래 이러시는 거야? 응?
어머니,
당신이 이렇게 자식을 쳐. 결국 이렇게 자식을 묻어. 이제 정신이 좀 들까? 이제 사람이 좀 되겠어? 멀쩡한 자식 꺾어 주저앉혀놓고 자식이 어찌 됐든 자기 혼자 좋더니 그 자식 앞선 그 기분이 어떨지 그 뱃속에 한번 들어갔다 나왔으면 좋겠군.
이게 무슨 소리야? 누가 어떻게 됐는데? 무슨 일이야 대체? 누구? 누가 어떻게 됐단 말이냐고? 응?
형이 죽었어요. 교통사고였대요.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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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정신, 어머니,
사모님! 사모님!
임 박사네 전화해서 앰뷸런스 보내달래라.
사모님! 사모님! 사모님 정신 차리세요! 사모님! 사모님! 사모님!
네. 오지 말랬잖아. 기절하신 거야. 별다른 이상 있으신 건 아니시고.
아버님은 어떠세요?
잘 받아들이고 계셔. 오지 말라니까 뭐하러 와.
여기 있어야죠.
아줌마 내일 아침에 일찍 오시라고 그랬어. 집에 가 아버님 곁에 좀 있어드리지.
지금 내가 좋은 날도 아닌데 이 상황이 어떻게...
그래주면 고맙겠어. 주무실 시간에 안 주무시면 주무시라고도 해드리고 차도 권해드리고. 어머니 며칠은 병원에 계실 거야.
알았어요. 그렇게 할게요.
고마워.
오빠 방에?
네, 무슨 기난 말씀이 계신가 봐요. 전화와도 부르지 말라고 하시고 올라가셨어요, 지금 금방. 계속 좀 그러세요. 말씀들을 하시긴 하시는데 선생님 화나신 게 아직 안 풀리셨나 봐요. 아, 선생님 화나시면 사람 제대로 안 쳐다보시잖아요, 언니. 한번 말씀드려봐요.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간둬. 그냥 내일 아침에 들린다고 전화 드렸었다고만 말씀드려. 출근하시기 전에 간다고. 응? 예. 오빠 오늘 외출하셨었니? 그래? 나가셨었어? 몇 시에 나갔다 몇 시쯤 들어오셨는데?
이날까지 정신없이 바쁘게 일하고 시달리고 힘들었어요. 좀 쉬겠다는데 그걸 그렇게 못 보겠어요?
아무 이유도 없이 와서 쉬는 거라면 그야말로 얼마든지 쉬라고 그래. 넌 지금 쉬는 게 아니라 정지한 거고 허우적거리는 거니까 그 꼴을 못 보겠다는 거야.
끝난 일은 그래, 끝난 일이고 나도 더 이상 군소리 안 할 테니까. 끝난 건 끝난 거고 명미는 명미고 어쨌거나 이제 기운 차리고 내일부터 나가서 선배 후배 친구 은사님 바쁘게 만나고 그리고 개업 준비도 하고 그래. 여러 사람 만나서 의견 물어보고 개업 장소 물색해서 하루라도 빨리 문 열어. 열고 일해.
암튼 옛날부터 사람 노는 꼴은 못 보니까.
그리고 속터도 좋을 친구한테는 너 이혼했다 소리도 해. 그렇게 이 꼬매 붙이고 있다가는 여자도 만나기 힘들어. 혼자 됐다는 걸 밝혀놔야 친구들도 그쪽으로 신경 쓸 생각들을 할 거고, 그리고 난 나대로 좋은 사람 있나 찾아볼 테니까.
도대체 뭐가 그렇게 급해요?
세월 붙잡아 매둔 거 아니야. 그동안 그 지경으로 엉망으로 살았으면서 너 억울하지도 않아? 하루가 늦어지면 하루가 손해야. 너 제대로 알아주고 제대로 동행해줄 자격 있는 사람 만나서 빨리 새로 시작해. 이 어리석은 사람아.
<laughs> 참, 누나 감당 못하겠소.
웃지 마. 웃는 걸로 얼버무릴 생각 마.
늦었어요. 그만 내려가 쉬세요.
우리 집에서 네 의대 동창들 모임 한번 열까 내가?
누나가 이렇게 상식적인 사람으로 돼갈 줄은 몰랐어요.
피부치한테는 어쩔 수 없이 상식적일 수밖에 없는 건 너도 좀 더 살아봐라.
잘 주무세요.
너 때문에 잘 잘 수가 없어.
거참 큰일이네요. 난 잘 잤는데.
뭐 필요한 거 없어?
없어요. 필요한 게 있으면 내가 내려가요.
내일 전화 한 대 꽂아줄게. 이 방 전화는 매형하고 같은 선이니까 네 전용으로 써.
전화 굳이 필요 없어요.
필요하도록 해. 내일 아저씨 침대 시트랑 이불이랑 색상 좀 온화하고 부드러운 걸로 바꿔주자.
아직 여름인데요, 선생님.
바꿔. 어지간히 다 더웠지 싶다 이제.
네, 아주 선생님 원두 언니한테 전화 왔었어요. 내일 출근하시기 전에 들린다고요.
응, 그래. 보고 올 거다 아마. 괜히 그러는 거지 저 혼자서도 다 잘만 하면서.
응. 우리 그 미국에서 자리 잡기 시작했어, 얘. 이제는 우리 모녀 생활비도 오고 있고 부도 막 났을 때 비하면 훨씬 살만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니들한테 전화도 하고 그러지. 그래, 그래 미안해. 어, 다름 아니라 나 냉면 가게 하나 냈어, 얘.
아이고, 빼돌리긴. 부도 내면서 따로 빼돌리는 거 그거 아무나 하는 건 줄 아니? 우리 그이가 얼마나 양심적인 사람인데. 나는 나는 내 양심에 그런 짓 하니? 그런 짓 못해 우리. 어, 우리 오빠가 내줬어. 그럼 내가 무슨 돈이니? 순전히 오빠 덕에 차리고 앉는 거지. 넉 장이 넘게 들었어. 얘는 얘는 물정 모르네. 사천 갖고 뭐라니? 너 어디 구멍가게 낸 줄 아니? 그래, 사장이야. <laughs> 어, 내가 약도 가르쳐 줄 테니까 종이하고 연필 준비해 너. 얘 별명이 방송국이거든. 얘 하나한테 얘기하면 다른 애들은 애쓸 것도 없어.
근데 언니 왜 거짓말하오?
내가 무슨?
전부 다 언니 식당인 것처럼 말했잖아.
내가 주인이라고 그러고 오래야지 얘. 그래 폼 잡고 얘들 만나지. 너 애가 왜 그렇게 맹하니? 응? 어 그래. 준비됐지?
안녕하세요.
사모님 아무 말씀 안 하셨는데.
네, 알아요. 아버님 어디 계세요?
아, 안방에.
이것 좀 그이 방에 올려다 놓아주시겠어요?
저 그런데 무슨 일인지 사모님께서는.
병원에 계신 동안 아버님 시중 들어드리러 왔어요. 아버님, 저 왔어요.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어요. 어머님은 염려 안 하셔도 되신대요.
그래, 연락받았다.
늦었어요. 그만 주무세요. 아줌마 들어오라고 하겠어요. 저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요.
그래라.